제대로 하트 갈게요. 아, 좋네요. 케인은 진짜 아니고. 전 확실한 거는 이거 사이버네틱 신체 되게 좋다. 거학도 안 막는 메타여서 그냥 좋은데? 8식 reroll 하트 말고 value 하트. reroll을 못할 것 같아요. 복제기 5개 있어야지 reroll하기 편해가지고. 예. 고민하지 말고. 오, 새로 고침의 날. 흡혈 먹고 틀루나 나이스. 늦잠 키웠어. 틀리누나 뽑아가지고 그냥 개 좋은데. 그냥 너무 좋아 지금 상황이. 연패도 해야 되고 오하트도 바꿔줘. 신호이 너무 예뻐. 지금 말 안돼. 8비트도 키우고 가면서 해서 지는 게 너무 좋아. 아이고 뒤집게 까비. 방파자 좋아. 제드도 좋은데 방파자 일단 쓰자. 어? 갑주 좋지 아니한가 그죠? 피버 구결이니까. 어제 무슨 롯데월드야. 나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제 아레나 했잖아. 저녁 방송하고 PC방에서 또 아레나 했습니다. 네, 솔로고요. 사통
승리가 눈앞에 있다.
좋아. 좋아. 안 아프게 지는 거 너무 좋지. 찬방끈 아직 사기냐고. 아니요, 사기 아닙니다. 나이스. 좋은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거즈리얼은 너무 좋은데? 잉걸불 싸게. 너무 좋은데요? 네.
뭐야 이거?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이거 너무 센 스쿼드를 맞췄는데? 하트 또 받으면서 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좀 트렌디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예, 그냥 감시자 캐틀이 일반적으로 쓰는 버전인데 피바우결 만들고 템 많은 판에 캐틀을 간다. 그때는 이제 그냥 캐틀이랑 이렇게 써주시고 피바우결 비에고랑 제드를 써주셔도 무방하다. 예. 플레증강 하나 더 먹었지. 누나야?
일단은 여기 주긴 하는데 누나는 아 그냥 너무 센데? 사이버네틱 하나씩 켜주니까. 예. 이러면은 약간 이걸 빼고 하는데 또 하트를 받다가 안 받으려니까 또 서운하니까, 그죠? 아, 난 네가 좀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래, 그죠? 네가 좀 사람 역할을 못하는 게 아닌가. 벨트 여기 하나 주자. 오, 아니 이게 너무 tanky해. 이트루에 또 사이버네틱만 써도 너무 좋고 인걸불 그냥 미쳤다. 방파자도 너무 좋고, 그죠? 용발 세트 미쳤지. 아 요즘에 그냥 사이버 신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먹고 사이버 계통 하나 더 먹으니까 너무 쉽게 이기는 것 같아, 그죠? 말 안 되잖아, 그죠? 아니 이게 진짜로 피바거결 받고 이지 캐틀 해도 된다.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라 수많은 영혼들.
야 이건 먹고 바꿔야지, 그죠? 예. 아 이거는 에코 쓰지 맙시다. 너무 늦고. 일단은 이거. 아이고. 오, 거결거결 너무 좋지. 모데가 일단 당장 더 좋으니까 모데를 쓸 예정입니다. 이거를 빼면 되니까. 근데 하트 계속 먹고 싶긴 한데, 그죠? 아 이게 피바라기 효율이 더 나와. 사이버 두 개니까, 그죠? 아, 요즘에 그냥 우리는 late 하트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냥 late 하트 너무 좋아. 이것도 너무 좋은 게 막 도장이나 템파츠, 그죠? 그런 것도 나올 수도 있고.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뭐 모데에다가 세나를 쓰죠. 어차피 쓰레기니까. 얘도 이제는 역할 다 했으니까. 롤체 유저의 절반이 트페 펜타 value만 한다고? 잘못됐어, 그건 정말. 라스베가스에선 이렇게 한다던데? 자유롭게. 진짜 조합이 자유롭잖아. 제드도 쓰고 캐틀도 쓰고 이즈도 쓰고. 이거 뭔 덱인지 모르겠는데 세잖아, 그죠? 싸읍세 덱, 그죠? 10렙 가면 되는 스쿼드 수준인데 사실 말해서, 그죠? 아까워가지고 그냥 요거 하나 투입시킬까요? 스테이지 다이버에서 그냥 무난히 좋은. 그렇죠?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프로게이머야? 키아나 이성을 어떻게 찾았네. 아니 좀 프로게이머인데? 아니 하하! 피바 피바! 이거 10렙 가면 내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케인이다. 케인 좋잖아. 레이트 육라하트. 뭐 가능은 하죠. 예. 얘 템빙을 진짜 못 듣는다. 안 한다가. 키아나 이성은 안 나오겠는데, 그죠? 넘어갑시다 10레벨. 사꺼물하는 게 낫겠는데 이제는, 그죠? 진아 아나 누나야. 깔끔하게 퇴장. 깔끔했죠? 아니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짬통deck이 시대가 왔다. 예, 근본 없는 덱으로 구렙을 왔고요. 10렙까지도 뛰는 과정인데 나 여기 못 이긴다. 6스타다, 그죠?
기가 막히지?
아, 제드의 키아나 이성이어서 키아나 이성이라 템 2개씩 뜯어왔는데? 오케이 그냥. 좋아. value 떨어지는 거 좀 쳐내자고. 사실 근본이 무근본 덱이어서 <laughs> 근본이 없어요, 저. 예. 근본이 없는 덱이라 value 떨어지는 걸 쳐내면 다 엄청 약해져. 나이스. 야 이거 일 잘하는데? <laughs> 야 잡deck이 여긴 이기는데 정통 스테이지 다이버는 좀 못 이기네. 야 누가 얘 좀 죽여봐. 나도 약간 이렇게 방방 태워줘야 될 것 같은데. 일라오이 이성에 뭐 진? 아 진이 boosting까지 못 버텨. 내가 단단한 조합을 못 맞추는 게 그냥 키아나 저 족보거든 진짜로. 이제 템 계속 듣고 있어 템빙을. 아니 졸라 세. 아니 황정민 아까비야. 갑주 분배를 못했네. 앞라인 보강이 안 돼요. 그냥 키아나한테 다 뚫려. 상갑주는 뭐냐? 개질이네. 나이스. 아 이거 오모그도 못 쓰겠네. 그죠? 총검? 잠깐만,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거 오모그보다 방파자가 다 터질 것 같긴 한데, 그죠? 방파 이지까지 쓰자, 그죠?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오, 나이스. 이러면 모를지도. 아니, 룰리 CC기 이런 거 없나?
거기 너 춤출까?
이거는 살인마 왔는데? 아니 방파도 터져, 방파 터져, 방파도 빨리 터져. 아씨, 이거 너무 세다. 케이너! 나이스! 나이스! 제드 대 제드, 힘 대 힘. 두두두두두두 하면서 바로 다굴 쳐가지고 깔끔하게 이겨버리기. 깔끔했죠? 예, 1라오 이성 차이. 잡덱으로 정통파까지 살했습니다. 리로라트랑 어파트까지. 예, 짬통이지 너무 좋다. 예.